뒤에 보이시죠?
드디어 대기업.
드디어 대기업! 저희가 롯데시네마 영천점에 왔습니다.
요즘 큰 업체에서 문의가 많이 들어오네요.
사실은 롯데시네마는 아니고요. 롯데시네마와 함께 위치한 빵장수 베이커리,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빵장수 베이커리 정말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일단 실내 연출이고요. 창가 쪽에 위치한 곳에 특정 포인트를 줘서 연출을 할 예정입니다. 바로 가시죠.
네. 여기가 빵장수 베이커리라고 하는데 엄청 크네요. 엄청 크고 되게 고급스러워요. 지금 아직 뭐 들어온 게 거의 없지만 되게 가구들도 좋아 보이고 이런 인테리어도 되게 고급스럽네요.
오늘 시공할 위치는 창가 쪽 좁은 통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스티로폼으로 지금 밑작업은 다 해놨고 연출에 쓰일 돌들을 지금 옮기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근데 돌이 엄청 크네요.
돌 이거 새끼예요, 새끼.
아,
오늘 이거는 새끼다 새끼.
이런 돌은 어디서 구하는 거예요?
팔공산에서.
캐오시는 거예요?
네네. 아.
이거 스티로폼이죠?
네, 스티로폼이에요.
이, 네.
밑에 저희가 이제 연출할 식물들을 꽂아야 되니까 꽂을 수 있도록.
촬영해도 돼요?
아, 안 돼요. 전 찍지 말아주세요. 저는 찍지 말아주세요.
스티로폼이 층이 있어요. 이거는 왜 그런 거예요?
높이감 주려고요.
높이감이요?
네. 산에도 그렇고 땅이 평평하지 않잖아요. 높이감 주려고 마운딩 주는 거예요.
음, 다시 덮어시. 이거 다 인조예요?
얘는 진짜인데 드라이고요.
말린 거죠?
네, 말린 거고 얘는 인조.
아, 그라스는 인조요? 이게 말린 거구나. 꽂는 방법이 있어요?
힘으로.
힘으로요? 먼저 구멍을 뚫고 거기에다가 힘으로 꽂는 거구나. 꽂는 위치는요?
미리 디자인을 해서 오기는 하는데요.
네.
그래도 현장에서 보고 이제 다양한 연출을.
와, 너무 예뻐요.
예뻐요?
얘는 이름이 뭐예요?
고사리요.
네?
고사리.
고사리요. 저희가 먹는 고사리.
아니요. 식용고사리는 아니고요.
아, 와, 진짜 디테일하다. 이거 다 인조죠?
네.
이런 것도 다 인조예요?
아니, 그건 진짜예요.
아, 이건 진짜예요?
네. 고스트 우드라고요. 고스트.
아, 고스트 우드. 이거, 이거는 나무 껍데기 말린 거죠?
나무 껍데기 쪄서 말려요.
쪄서 말린 거. 아, 진짜 예쁘다. 다 끝나간다면서 아직도 하고 계시네.
아, 아직 좀 남았어요.
어디 하시는 거예요?
아, 이 벽 뒤에도.
여기 아무도 안 봐요.
예?
네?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기까지 하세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네?
대리님, 뭐 영화나 뭐 게임 같은 거 좋아해요?
어, 그쵸. 좋아하죠.
그 완성도 높은 영화의 특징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네. 어, 재미?
하, 아니요.
<laughs>
디테일.
아, 디테일.
디테일.
아, 이,
봉준호 감독이 왜 세계적으로 유명한지 알죠?
어, 재, 재밌는 영화를 많이 만들어서.
아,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에요. 봉준호 감독님 영화는.
아, 그래요?
이게 사람들이 보세요. 가까이 와보세요.
아, 네.
이런 데는 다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우연치 않게 이 잘 보이지 않는 뒤쪽을 봤는데 이런 섬세한 돌들, 가지런히 놓여져 있는 돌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오,
와, 여기 진짜 누가 시공했는지 몰라도 디테일. 저는 그런 부분까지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여기 안, 해, 안 해놓은 부분도 있는데 그것도 다 일일이 계산을 하신 건가요?
그쵸? 너무 하나하나 다 해놓잖아요.
아,
그러면 또 재미가 없어요. 이 숨겨져 있는 디테일을 찾아내는 게 재미죠. 남들이 보지 못한 걸 나만 봤다, 이런 성취감?
생각을 하신.
그런 걸 느끼게 해주는 거예요. 이 조경이 쉬운 게 아니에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생각해야 돼요.
대단하십니다. 지치신 것 같은데?
제가요?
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단어 중에서 하나예요. 지치다, 지쳤다, 뭐 이런 거 진짜 용납 안 돼요.
제일 좋아하는 단어는 뭐예요?
시공, 계약, 상담, 문의, 인스타, 유튜브 뭐 이런 거. 근데 어떻게 이렇게 일이 재밌지? 저는 오늘 일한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드디어 끝났습니다. 보시죠. 여기 전체적으로 저희가 팜파스를 많이 이용한 연출인데요. 어, 겨울에 무슨 팜파스냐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실내 연출이다 보니 저희는 계절보다는 실내 인테리어와 가장 사계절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연출을 선택했습니다. 네, 지금 여기 의자가 이렇게 일자로 다 배치되어 있는데 앞에 지금 현수막이 있지만 사실 여기가 다 통유리예요. 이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연출된 조경을 같이 보면서 바깥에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는 그런 연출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의자인데 손님들이 앉아서 음식을 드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어.
어, 여기는 이제 창가 쪽과는 달리 고스트우드와 인조식물을 이용해서 연출을 했고, 여기 마감은 발코로 했습니다.
아, 이게 진짜 다 인조 식물이라는 게 신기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끼도 있는데, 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끼요? 아, 야, 진짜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이후로 이제 이게 다 가구랑 세팅이 되고 청소까지 끝나면 훨씬 더 예쁜 모습으로 마무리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저희는 그때 다시 한번 현장에 와서 사진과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